이제 아이브로우 뷰라벨 선정을 위한 최종 관문 이 단계 제품력 검증을 시작할게요. 원장님, 설명 부탁드려요.
네. 갑자기
<laughs>
top five 각 제품당 삼 인의 피시험자가 테스트에 참여했는데요. 피시험자는 양팔 세정 후 삼십 분간 대기했고요. 양팔에 파운데이션을 도포 후 가로 세로 삼 센티미터 정사각형 모양의 도장을 적용했습니다. 각 아이브로우를 연건히 도포한 후 분동을 이 킬로그램의 동일한 하중으로 칠백이십 도 회전시켜 시험용 티슈에 시료가 묻어난 정도를 측정해서 측정값이 변화가 작은 순서대로 밀착력 순위를 매겼습니다.
네, 그럼 오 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과연 삼 번. 삼 번. 삼 번일 것 같아, 왠지.
사, 사 번일 것 같아. 삼 번 색깔이 여렸기 때문에 덜 나타날 것 같아.
어, 어, 뭐야? 어, 어, 뭐야? 어? 잠깐만요.
어? 어? 뭐야? 어, 이거 우리 픽이잖아.
진짜로?
어? 진짜로? 그럼
부드럽게 펴줬는데?
네, 아쉽게도 전문가 픽인 오 번 엠브랜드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
딴 거 알아보지 말아요. 우리 여기서 끝내요.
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.
네, 그럼 사 위 제품을 공개해주세요.
일 번일 것 같아.
진짜 일 번 아니야?
일 번이에요, 일 번. 일 번.
아.
바로 삼 위를 확인해 볼까요? 결과 공개해 주세요.
삼 번, 삼 번, 사 번.
아, 삼 번! 아직도 남았잖아. 이공이공 아이브로우 뷰라벨을 차지한 최종 일 위를 공개해주세요.
제발 일 번. 이, 두 번 연속.
먼저 일 번 제품인데요. 비건 브랜드로, 착한 브랜드로 굉장히 유명하고요.
되게 자연스러운 눈썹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요.
한 올 한 올 눈썹처럼 그리는.
오, 진짜 자연스럽다.
색깔은 약간 밝은 브라운 톤이고 모양이 일단 물방울 모양이에요.
약간 퍼트릴 수 있는 눈썹?
맞아. 너무 좋아, 이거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해주세요.
어? 어? 대박!
공개해주세요.
어? 대박!
말도 안 돼. 아, 내가 그랬지!
어,
아, 진짜.
어머.
What if you were mine? Oh, baby, come on and say it now. Just let the words come out. Tell me you love me.